문진석 민주당 의원에게서 인사청탁을 받은 문자가 공개돼 논란을 빚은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비서관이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네, 대통령실은 이를 바로 수리, 수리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강진원 기자, 김남국 비서관이 사직서를 언제 낸 건가요?
네, 대통령실은 김남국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 오늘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표는 바로 수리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비서관은 오늘 오후 두 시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열린 수석보좌관 회의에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그제 김남국 비서관은 더불어민주당 문진석 의원에게서 인사청탁을 받은 사실이 알려져 논란을 빚었습니다. 문 의원이 국회 본회의 도중 김 비서관에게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같은 대학 출신 모 인사를 한국자동차산업협회장에 추천해달라고 부탁한 게 언론사 카메라에 찍힌 겁니다. 문 의원의 부탁에 김 비서관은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라고 답했는데요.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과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에게 문 의원의 부탁을 전달할 거란 의미로 해석돼 비판을 받았습니다. 관련 사실이 보도 등을 통해 알려지자 대통령실은 김남국 비서관에게 어제 엄중 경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오늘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강훈식 비서실장이 눈물 쏙 빠지게 김남국 비서관에게 경고한 것으로 알고 있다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도 와이티엔에 민간단체 인사를 청탁한 사람이나 그걸 전달하겠다고 한 사람 모두 부적절한 행동을 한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문진석 의원과 김남국 비서관은 중앙대 동문이자 원조 친명계로 불리는 이른바 칠 인회 출신입니다. 인사청탁을 주고받은 사실이 알려진 지 이틀 만에 김 비서관이 거취를 정리한 건 부정적인 여론이 더 확산하는 걸 막으려는 대통령실의 의중이 반영된 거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와이티엔 강진원입니다.
네, 인사청탁 문자의 당사자 민주당 문진석 원내운영수석은 논란 이틀 만에 송구하다는 첫 입장을 냈습니다.
네, 이른바 현지 누나가 등장한 이번 논란에 보수 야권은 고발까지 언급하면서 화력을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국회 연결합니다. 윤웅성 기자.
예, 국회입니다.
네, 청탁 문자의 한 축인 대통령실 김남국 비서관 사직서가 수리됐는데요. 문진석 수석부대표는 거취 표명이 없습니까?
네, 논란이 처음 불거진 게 그젯밤 열 시쯤 국회 본회의장에서였는데요. 이후 문진석 원내 수석부대표는 국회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논란 이틀 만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부적절한 처신 송구하다. 앞으로 언행에 더욱 조심하겠다. 이런 세 줄짜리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다만 당직에 대한 거취 표명은 당사자도 당도 따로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번 사안에 대해 문 수석에게 엄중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보수 야권은 모든 국정운영은 김현지 대통령실 부속실장으로 통한다는 이른바 만사현통, 김현지 실세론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자 속에 등장하는 대통령실 관계자들까지 싸잡아서 직권남용 혐의 등으로 고발 절차를 밟고 국정조사까지 총동원해 인사농단을 추궁하겠다는 건데요. 송언석 원내대표는 여권이 민간협회장 인사까지 주무른다는 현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다면서 재발방지책을 마련하라고 지적했습니다. 개혁신당의 이준석 대표도 이재명 정부의 중앙대 카르텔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면서 대통령이 불편해하고 김 부속실장이 두려워할 인물로 특별감찰관을 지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사법개혁을 두고도 여야의 장외 공방전이 치열하죠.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어젯밤 법사위를 통과한 내란전담재판부 설치법과 법왜곡죄 신설법 등을 이번 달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목표, 목표입니다. 아, 동시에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수사한 검찰을, 야, 검찰을 향해서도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대장동 사건에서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 등 국민 대다수는 조작 기소를 믿고 있다며 무도한 정치검찰의 관행을 만행을 끝까지 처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반면 국민의힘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 영장이 기각되자 민주당 칼날은 사법부로 향하고 있다면서 야밤에 군사작전하듯이 법안을 처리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 장동혁 대표는 긴급 세미나에서 정권 입맛에 맞게 판결하겠다는 거라며 내란전담 재판부가 통과되면 대한민국 사법체계가 무너지고 헌법은 의미를 잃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성추행 혐의로 피소된 장경태 의원을 두고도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오늘 오후 장경태 의원의 동대문 지역 사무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권력형 성범죄 퇴출을 위해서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나서라고 압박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